다섯 번째 시간이기도 하며 오늘은 특별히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단 한 번의 예우를 받으신 날이 바로 종려주일이에요. 다 호산나 하면서 주님을 높여 경배하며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이시다. 그런 고백이에요. 호산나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이제 종려주일에 그런데 소리친 그 자들이 단 하루가, 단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죽이는데 동조한 자들이 돼버렸어요. 응? 저 예수를 죽여라, 못 박아라, 응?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면서 그들은 아우성치는 소동치는 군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크신분이시다. 크신 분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세상보다도 당연히 크신 분이고 나보다도 크신 분이고 하나님은 아버지보다 크신 분이라. 예수님 말씀에 바로 그분만이 경배를 받으실 분이고 그분만이 높임을 받으실 분이시란 말이에요. 인간의 좁은 소견으로, 내 좁은 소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서는 안 돼요. 너희가 성경도 오해했고 나도 오해했도다. 잘못 알았단 말이야. 알긴 알았는데 호산나 하면서 소리친 자들이 예수님을 알았어요. 믿었기 때문에 호산나 하면서 했겠죠. 하지만 그들은 영적 분별력이 없으니까 순간적으로 돌변해버리고 변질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을 못 박는데 일조를 한 사람들이고 못 박아 죽이는데 그들은 동력을 한 사람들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는 알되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어렴풋이 알았으니까. 오늘 본문에 이사야서 45장 1절부터 10절의 이 말씀은요, 너무나 특이한 그런 사실상 내용이에요. 고레스, 이방인의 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방인의 왕을 기름 부은 종이다, 특별한 종이다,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은 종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고레스 왕이면 이방인이에요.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한 그런 바벨론을 쳐서 바사 왕국의 임금 왕이란 말이에요. 오늘 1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그랬어요. 응? 믿는 사람도 아니고 주의 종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선민도 아닌 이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어 내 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 역사의 주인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시고 주관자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대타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그 나라가 포로가 되고 나라가 없어졌지만 그것을 회복시킨 것은 바로 이방인의 왕 고레스를 통해서 그들을 이 광복을 시켰어요. 너무나 참 신기한 일이겠어요. 우리 대한민국도 우리가 이 광복을 이룬 것은, 독립을 이룬 것은 우리나라의 힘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저 일본 원자폭탄을 터뜨려서 그것을 통해서 일본이 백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항복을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어부지리로 광복을 이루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70년 동안을 나라 없는 서름 속에서 살을 때 뭔가 모르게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지도자를 세워서 그들을 회복시킨 것이 아니라 고레스라는 이방인의 왕을 들어서서 회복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생각 속에 우리가 아전인수격으로, 아전인수가 뭡니까? 자기 중심이야, 자기 생각이야, 자기의 마음이야, 자기의 편리, 자기 편리한 대로 나 위주로 이 생각하는 이 아전인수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인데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도 감히 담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을 내 생각 속에 잡아놓으려고 그래. 하나님을 내 좁은 소견 속에 잡아놓아서는 안 되잖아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갖지 못한다면 다 아전인수격이에요. 그죠? 나, 내 가정, 내 나라밖에 몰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봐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좁은 그 소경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놀라우신 그 은혜 가운데 우리 스스로가 거기에 젖어 있어야 돼요. 말씀 속에 내가 젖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 내가 있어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오해한 것들을 우리가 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으면은 좋은 하나님이고, 내가 마음에 들면은 좋은 교회고, 내가 편하면은 내가 원하고 내가 뭔가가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다고 달려나오는데, 그 하나님을 자기의 그 소갈딱지만한 그 소견에 하나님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나는 나보다 하나님은 크시다. 아멘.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는 나보다 크신 분이시라고 항상 증거하고 있단 말이에요. 고레스 이 상상도 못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고 핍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국이 되어 있는데 그 나라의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그들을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고레스고요. 또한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한 것이 바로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신묘막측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러한 좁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온 세상보다도 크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온 우주보다도 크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영적 분별력이 없으니까 좁은 그 소견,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이익, 자기의 유익, 자기 편리한 대로 모든 것들을 그렇게 바라보니까 호산나 하면서 그때는 자신들이 좋아서 조금 있으니까 예수님이 끌려가거든. 예수님이 죄인된 모습으로 끌려가고 있거든. 채찍에 맞으시고 잠시 잠깐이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십자가의 고난의 행군을 할 때 이들은 바뀌어버렸어요. 어느 편에 설 거냐? 그들은 로마 군병 편에 서가지고선 아우성치고 소동했단 말이에요. 이기주의고 기회주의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느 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따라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믿음의 편에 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응? 죽으면 죽으리라. 믿음의 편에 우리는 항상 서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변함없는 것은 <clears throat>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될 때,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항상 우리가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을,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느끼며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고레스 왕을 불러서 나는 기름 부은 내 종이라고 그랬어요. 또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도 너는 내 종이다. 저는 내가 택한 종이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가 내 위주로, 우리 위주로.
나하고 맞으면은 좋고 안 맞으면 적이고, 나하고 맞으면은 우리 편이고 나하고 안 맞으면 왼수고, 이런 아전인수식에 우리 기독교가 벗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크신분이시다. 할렐루야. 우리도 원래는 이방인이었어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어요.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언제부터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영접했습니까? 하나님은 이모저모로 하나님의 필요한 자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창조하셨고, 우리도 바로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하나님 우리를 쓰시고자 하는 거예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는데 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인정하고 높이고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내 인생이 아니에요. 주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 속이 좁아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넓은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넓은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은 믿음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속 좁은 것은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이해관계 때문에, 자기의 그 사리 사욕 때문에 점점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나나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주님만 보여지기 바랍니다. 온 세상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 믿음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지 된단 말이에요. 이 고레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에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 고레스 왕을 통해서 열국이 다 무릎을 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레스는 이방인이요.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로잡아.
그러한 나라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권세가 없는 것이에요. 내 중심의 그런 아전인수격에 우리는 그런 역사관을 봐서는 안 되고 세계관을 봐서는 안 되고 역사의 흐름은 오직 주님 손에 달려 있어요. 그리스도의 심장을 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좁은 잣대로 하나님을 이리저리 끌고 다녀서는 안 돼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리저리 팔아먹고 다녀서는 안 돼요. 예수팔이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종교 생활하는 자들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내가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이로다. 말로만 주님의 것이라고 주여 주여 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자기 중심에 자기가 원하면 하나님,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자체가 종교생활이 되는 것이에요. 나를 버리고 주님 뜻이라면은 우리는 어느 길이든지 할렐루야 찬양하며 호산나 하면서 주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레스 다들 깜짝 놀란 거예요. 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데 이방인의 왕을 썼어요. 그러면서 너는 내가 오른팔에 내가 들었을 것이다. 너희가 기름 부은 넌 종이다. 너는 내 것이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내가 2절에 내가 너보다 고레스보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서 고레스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핏장을 꺾어버리고, 3절에 시작. 내게 흑암 중에 보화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아멘. 모든 금은 보화까지도 다 너한테 쏟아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타락해버리고 변질돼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니까 소리쳐도 돌아오지 않고 그저 자기들의 생각, 자기의 그 좁은 소견에 하나님을 가둬버리려고 하니 하나님은 대타를 들어 쓰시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엄밀히 남아 대타의 대타. 대타가 원래 큰 일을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8대째 믿는 우리 믿음의 가정이야. 자랑할 것 없어요. 지금 당대 내가 잘 믿어야 돼. 아버지가 잘 믿어도 소용없어. 할아버지가 잘 믿어도 소용없어. 지금 내가 내 믿음은 내가 지켜야 돼요. 그 믿음이 자손들에게 내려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자식들도 자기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고백은 내가 하는 거예요. 누가 대신 고백해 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자유자재로 쓰시는 분이에요. 지나가는 새 한 마리도 쓰실 수 있고요. 지나칠 수 있는 하찮은 돌멩이 하나를 쓰실 수도 있는 것이에요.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뭐 대단한 대포로 미사일로 부신 게 아니잖아요. 물맷돌 돌멩이 하나로 하나님은 그 돌멩이 하나면 된다. 왜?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주님 손에만 여러분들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주님 손에 맡기기 바랍니다. 문제만 붙들고 있지 말고 주님께 맡겨버리세요. 진정 맡긴다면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맡긴다면은 그 증거로 마음의 평강을 주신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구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것이에요. 세상과 세상 것을 사랑하지 말아라. 너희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가는 자들마다 화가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찾고 저것도 찾고 작은 일, 큰 일, 큰 일만 가지고 여러분 나오시지 말고 작은 일도 미주알 고주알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 인격적인 그런 대화가 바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쉬지 않고 대화하는, 쉬지 않고 관계를 가지고 있는, 주님 없이는 나는 도무지 살 수 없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은 들어 쓰시는 거예요. 대단한 자를 쓰시지 않아요. 다윗이 대단해서 쓴 것이 아니에요. 그는 산골짜기에 치악산 밑자리에 양 몇 마리, 아버지 양을 치면서 그는 자기 목숨을 내어 던져가면서 아버지 양을 지켰어요. 양 몇 마리밖에 안 돼. 응? 10마리밖에 안 돼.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다윗 중심을 본 거예요. 아버지도 알아주지 않았어. 형들도 알아주지 않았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중심에 주님이 왕이고 주인인 것을 아는 그 다윗을 뽑아서 쓰시는 거예요. 뽑아서 큰 일을 감당케 하는 거예요. 다윗이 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들어 쓰는 것입니다. 세상은 골리앗과 같아요. 대단해 보여요. 굉장히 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니. 하나님의 이름 앞에 내가 먼저 굴복해야 되고, 내가 먼저 복종해야 되고, 오직 하나님만을 높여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냥 그분 앞에 내어드리면 그분께서 다 재창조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할 때는 안 돼도 주님 손에 올려놓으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5,000명을 먹고도 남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분 손에만 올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내 거야, 내 몸뚱아리야, 내 인생이야, 내 가정이야, 내 새끼야, 내 나라야, 전부 다가 그런 아전인수격의 생각에서 잊지 말고 벗어나서 따라 주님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주님 것입니다.
나는 주님 것입니다. 속 썩이는 자식 여러분 주님 앞에 올려놓으세요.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주님 손 위에 올려놓으면 역사가 나타나고 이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엄청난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고레스 별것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 손에 붙들려가 되니까 그를 쓰시기 위해서 모든 열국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뿐만 아니라 금은 보화를 다 그에게 몰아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이 능력자요, 그 사람이 바로 실력자인 것을 깨달아지시기 바랍니다. 내 욕심을 채우려고 예수 이름 팔아버리고 교회 이름을 팔아버리고 자기 신앙을 팔아버리고 누가 같이 에서와 같이 그는 팥죽 한 그릇 그거 자기 육신의 소욕을 채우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까지 그냥 팔아버리잖아요. 왜 그래요? 따라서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그렇다. 아멘. 영적 분별력이 있다면 그 한 끼 한 끼 식사밖에 안 되는 팥죽 한 그릇 먹어도 살고 안 먹어도 살고, 죽을 사람은 먹어도 죽고 안 먹어도 죽어요. 그거 하찮은 팥죽 한 그릇밖에 안 되는 것 같다가 얼마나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그거를 갖다 팔아버려. 팔아버린 거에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주여 저에게 제가 잘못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 그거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미 팔아버렸으니까. 응? 야곱에게로 넘어갔잖아요. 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이 가장 주님의 일하기 좋은 날이에요. 가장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좋은 날이에요. 나만 쓰임받지 말고 가족들을 다 쓰임받는 자리로 이끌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내 가정을 위한 그런 노력이 아니라 주를 위한 것, 주의 이름을 위한 것, 주의 나라를 위한 그 일에 올빵하시기 바랍니다. 홀인원이야, 올인원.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마음껏 쓰실 수 있도록. 내게 있으면은 주님이 쓰시는데 제한을 가져요. 이건 내 건데요. 주님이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 앞에 완전히 내 인생을 맡겨버리기 바랍니다. 내 삶을 맡겨버리기 바랍니다. 내 생명조차도 맡겨버려야 돼요. 맨날 너무 건강 건강 건강해 너무 거기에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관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관리는 하되 그게 우선이 아니에요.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우선이고 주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는 것이 우선이지. 응? 주께서 쓰셔야 되네. 나 다리가 아파서 못 가요. 나 피곤해서 못 가요. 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가요. 나 밥 안 먹어서 못 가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요런 핑계 저런 핑계, 요것을 다져버리길 바랍니다. 다져버리고 주님이 쓰시겠다는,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내어 드리는 거예요. 주님 손에 내어 드리는 거예요. 맡겨 드리는 거예요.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응? 누가 고레스를 쓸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데 고레스를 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하나님은 신묘막급하신 분이에요. 왜? 하나님은 크신 분이기 때문에. 내 생각보다 크신 분이다. 내 생각 속에 사로잡히지 말고, 인간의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인간의 계획, 인간의 그 지식 나부랭이에 사로잡히지 말고, 크신 하나님 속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